이 무더위 가운데 김성철 목사의 성경인을 통하여 서로 만날 수 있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 시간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 그리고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주님의 은혜를 기다립니다. 부분적인 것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단편적인 경험에 의하여 사람을 단정짓기도 하고 사물을 평가합니다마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저와 여러분은 부분적으로 아는 유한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모든 것을 단정짓지 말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야겠습니다. 요셉이 비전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자신에게 다가온 부분적인 것을 가지고 삶을 판단하지 않고 온전하신 하나님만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구덩이에 던져버린 형들에게 얼마든지 복수할 수도 있었으나 그리하지 않았고 불행에 대해 단정 짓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완전한 그림을 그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의 삶은 넉넉했고 샬롬의 평강을 유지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흰 타일을 붙이시기도 하시고 어떤 때는 검은 타일을 붙이시기도 하십니다. 주님은 이러한 것들을 조화롭게 하사 뜻하신 그림을 완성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부분적인 존재이지만은 십자가를 통하여 본다면 지금 내 인생의 검은 타일이나 흰 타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일 뿐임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생 경주를 하는 우리는 부분적인 것에만 젖어 살지 않고 십자가를 통하여 전체를 보며 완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말하는 것이, 깨닫는 것이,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을 때가 많습니다. 조급하고 쉬 화를 바라고 인내하지 못하고 속히 판단해 버립니다. 금방 낙심하고 어떤 때는 금방 우쭐하기도 합니다. 부분적으로 생각하고 그것이 다인 양 교만하고 낙심하는 것을 버려야 하겠습니다. 부분적인 지식과 경험으로 어리석게 하나님을 판단하지 말고 그 사랑을 믿읍시다. 오늘 되어지는 일이 다 은혜요, 은사요, 사랑임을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하겠습니다. 십이 절에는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종국에 나타내 보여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모든 삶의 과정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다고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인생의 바람이 어느 방향에서 분다 하더라도 다 하나님의 사랑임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넉넉하고 담대하게 복의 근원 되시고 사랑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작품으로 만드시는가를 기대하며 우리 전진합시다.